나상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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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상도.
같이 왔어요. 성훈이랑 같은 샵.
들어갔어요.
성훈이 지나갔어요?
네, 들어갔어요.
아, 성훈이. 네. 원래 같은 대기실이더라고요, 세 명이. 뻥들이 그대로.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상도 나상도 나상도.
다 있네요. 네.
멋있다.
네.
잘생겼다.
아니, 근데 나 밝은 노래 부르는데 어떡하냐고. 아, 이거 아무쪼록 고마워요. 추운데. 아, 카페라도 계세요.
안녕하세요. 나상도 나상도.
카페에
반갑습니다.
좋은 시간 되세요.
아, 성훈님 오시네.
카메라 내려놓고 눈을 보기가 힘들어. 눈을 보기가 힘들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성호, 안성우, 김수찬.
들어가 계세요.
우리
맛있는 거 먹고 기다리세요. 아, 예, 예.
파이팅.